정의당 심상정 후보의 갑작스러운 칩거에는 최근 일부 여론조사에서 이 퍼센트대까지 떨어진 지지율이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인데요. 일부 조사에서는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에게도 뒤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
제가 대통령 당선이 되는 길을 여러분이 보게 될 거예요. 나는 반전 드라마를 좋아합니다. 부잣집 아들이 출세하는 거, 그거 재미없어요. 네. 정말 우리 서민들에게 일억씩을 주고 평생 돈 걱정 안 하게 해주겠다는 그런 어려서 전쟁 고아로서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 제가 태어났어요. 이게 내 생일날입니다, 오늘이. 이날 내가 여기 온 것은 전쟁 고아라서 전쟁의 피해를 내가 제일 많이 봤잖아요. 그게 일본 천황과 연관이 있는 거예요. 연관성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십 년 일월 일 날 여기 서울에서 태어났죠. 중량교 다리 밑에서 태어났는데 시골에 가서 머슴을 살고 육이오 때 부모가 돌아가니까 서울에 와서 삼십 군데 정도의 공장을 다니고 야간 중고등학교 대학을 다니고 이렇게 성장했어요. 그러니까 나는 우리 국민의 어려움을 너무나 잘 압니다. 밥을 굶어서 중고등학교 때 길바닥에 한 삼백 번 쓰러지고 그래도 한 번도 빗나가지 않고 대한민국을 살리겠다. 우리 국민들이 이 전쟁 폐허에서 이렇게 고생하는 노인들을 한 달에 칠십만 원씩 주겠다. 이렇게 이런 어떤 목적을 가지고 국민들을 돈 걱정 없게 해주겠다. 내 같이 밥 굶는 젊은이가 있어서는 안 되겠다. 근데 지금 청년들이 어떻게 몰리고 있습니까? 직장 없죠? 자살하죠? 그들에게 어떤 가정의 꿈이 없어졌어요. 이거를 내가 살려주려고 분연히 일어선 겁니다. 대통령을 세 번째 나왔습니다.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갔어요. 이번 선거에도 수백억이 들어갑니다. 이것을 대통령 돼서도 월급 안 받습니다. 항공비 몇백억 내 돈 씁니다. 그러면서도 청와대 안에서 먹는 밥값도 내가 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국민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겠다. 예. 저의 지난날의 경험으로 봐서 우리의 이 어려운 부모, 어려운 사람 국민들과 그 속에서 어머니 아버지를 의지하면서 자라나는 그 어린이들의 미래가 정말 걱정됩니다. 밤에 잠자고 나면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가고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가버리고 어린애들은 어디로 갑니까? 이런 돈 때문에 부부싸움이 일어나고 있어요. 경제적인 불안 때문에 부부싸움이 일어납니다. 이런데 거기에 희생자는 어린애들이에요. 오갈 데 없는 어린이들. 어머니한테도 갈 수 없고 아버지한테도 갈 수 없는 어린, 어려운 어린이들이 많고 이런 가정이 노다지 파괴가 되고 있는데도 저 사람들은 권력 싸움만 하고 기득권들은 자기들 살도리만 하고 있습니다. 나는 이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. 맞습니까? 맞죠?
노무현 대통령이 쓰던 말입니다. 맞습니다. 맞고요. 허경영을 청와대로! 청와대로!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. 그죠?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. 우리의 이십 대들이 삼십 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.